근데 재밌었어요. 남편 생각 안 나요.
Is it okay? 제가 3일 동안 핸드폰이 없거든요. 3일 동안 핸드폰을 뺏어버렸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도 없고 엄마, 아빠, 여자친구랑도 연락도 할 수 없습니다.
와이프랑 이야기 많이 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사실은 우리 부부 사이에는 스마트폰이 있어요. 이 3일 동안은 그런 일이 없어서 제일 행복했어요. 부부 사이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.
나를 보지 말고 멀리 보라고.
너를 안 보고 있어.
네.
원래 틈틈이로 핸드폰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니까 사람들을 뭐 눈을 보면서 대화할 수 있고 친밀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좀 더 빠른 시간에 가까워질 수 있는 것 같아요, 사람들하고.
아, 1번. 아, 1번.
옛날에 고등학교 때 쓰던 거 아니에요, 이거?
32번까지.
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초지를 보는 게 엄청 만족감이 있더라고요, 이게. 왜냐면 볼 수가 없으니까. 산은 저도 고향이 지방이 아무래도 제천이다 보니까 산은 많이 보지만 초지를 그렇게 볼 일이 제 인생에 처음이어서 그게 되게 새로웠어요.
맞아, 스위스 간다.
이루어질 거야.
하늘 보는 거 있잖아요. 올라가가지고 하늘 볼 때 너무 아름다웠어요. 근데 핸드폰이 있었다면 그걸 찍고 동영상 찍고 그 스크린 핸드폰 화면을 통해서 그걸 봤을 텐데 온전히 그걸 눈으로만 느낄 수 있어서 너무 더 아름다워 보였고 너무 좋았어요. 그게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.
한국에서 삶이 너무 바쁜 거 알고 계시죠? 이번에 여기 삼양 목장에 와서 진짜 힘을 많이 얻어갖고 한 몇 개월 동안 <laughs> 약간 충전된 느낌? 네, 배터리 오래 갈 것 같아요.
플래시 안 하고 하는 게 더 예뻐요.
I think I would say the aroma, the one that we did late today. It was the first time I'm comfortable like sleeping outdoor with strangers. 꿀잠 잤어요. <laughs> 완전 부끄러워요.
그 울타리, 바람, 그리고 소 하는 그 게임은 진짜 재밌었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짧은 시간에 게임하고 웃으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<laughs> 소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친구들이랑.
원래 active 사람이에요. 그래서 불닭 게임 진짜 좋아했어요.
삼양식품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게임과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서 다른 인플루언서들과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Thank you, 삼양.
I made friends, and I'm shocked when I hear like their problems and their life, like how can we easily connect to each other and how we match, because now I can talk to you face to face and not through phone.
친구들이 많이 사귀었고 그리고 좋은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. 어제 4시 잤습니다. <laughs> 새벽 4시요.
오늘 마지막 날 이거 만들었어요. 진짜 디지털 디톡스 엄청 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좋아요. 내년 다시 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디지털 밖의 세상이 나한테 얼마나 많은 영감을 주고 감흥을 주고 그런 거를 오랜만에 깨달았던 것 같아요.
귀여워. 잘 먹어. 아, 이거 필요 없어. <laughs> 핸드폰 없어도 그냥 나의 삶 살려고 합니다.
실제로 돌아가서도 실천할 거리를 몇 개 생각해놨어요. 아, 이런 이런 거를 해서 내가 여기 배운 거를 잊지 않고 조금이라도 삶에 적용해봐야지.